자, 지금 그림에서 어, 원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요. 어, 이에이비가 비씨라고 되어 있고 코사인 에이비씨가 마이너스 팔분의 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외접원이 주어 있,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 원 위에 그 한 점 P를 잡았을 때 삼각형 피에이씨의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P를 Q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P가 원 위를 계속 움직일 텐데 에이씨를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높이가 최대가 됐을 때가 음, 넓이가 최대가 되겠죠. 그죠? 그럼 그게 언제 최대가 될 것이냐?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형태로 가게 될 거다가 가게 이렇게 되다가 이 에이씨의 중점 있죠, 중점. 이렇게 중점을 이렇게 올렸을 때 이 만나는 이 부분 있죠. 이때가 높이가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Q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지나게 되면 다시 높이가 작아지는 형태가 되니까 그러면 이 Q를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에이씨의 중점 잡고 이렇게 수직으로 올렸을 때 이렇게 그으면 요때 삼각형 요 부분이 최대가 된다. 어, 그럼 여기가 이제 Q가 되는데 이때 그 큐에이가 육 루트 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큐씨의 길이랑 큐에이의 길이가 같겠죠. 그죠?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이요. 이 부분. 이 부분의 길이가 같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Q, 이, 이 지점을 지나게 되면 다시 이제 짧아지는 형태가 될 테니까. 그죠? 어, 그러면 이때 육 루트 십이라고 했으니까 큐씨가 육 루트 십이면 큐에이도 육 루트 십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에이비씨의 코사인 값을 알려줬거든요. 그럼 이걸 왜 알려줬느냐라고 보게 되면, 자, 에이비씨뿐만 아니라 이렇게 Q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사각형이 나오게 되는데, 그럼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거든요. 그럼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특징은 요 각의 합이 어, 파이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알파로 잡게 되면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그죠? 어, 그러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팔분의 오가 된다는 얘기고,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가 됩니다. 그럼 코사인 알파가 팔분의 오란 얘기죠. 그죠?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코사인 법칙을 써서 에이씨의 제곱을 음, 사용을 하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겠느냐? 음, 여기서 큐씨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삼십육 곱하기 십이니까 삼백육십 더하기 삼백육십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큐씨 큐에이니까 삼백육십, 그 다음에 코사인 팔분의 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 약분시키면은 여긴 사죠. 그 다음에 요건 구십이 됩니다. 그럼 칠백이십 마이너스 사백오십이 돼요. 그죠? 그러면 이백칠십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에이씨의 길이가 어, 얼마가 되겠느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구 곱하기 삼십이잖아요. 그래서 삼십 그는 안에 있고 구를 루트 밖으로 빼면은 삼 루트 삼십이 나오게 돼요. 그죠? 자, 문제에서는 씨디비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돼 있는데 이제 어떤 걸 쓸 거냐면, 자, 어, 이제 에이씨는 구했어요. 에이씨는 구했고 여기가 지금 삼 루트 삼십이라는 건 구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에이비가 비씨라고 했으니까 요 에이비를 K라고 잡으면 여기는 이케이가 되겠죠. 그죠? 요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을 거거든요. 근데 여기 각도가 아까 어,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잡았습니다. 그쵸? 그럼 여기서 다시 어, 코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겠죠. 어, 그럼 에이씨의 제곱이 될 거고, 그러면 사 케이 제곱 더하기 K 제곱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K, 이 케이, 그 다음에 이제 코사인 음, 값 같은 경우에는 팔분의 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요건 다시 이백칠십이 될 거고 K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요거 약분시키면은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분의 오 케이 제곱이 됩니다. 양변을 그럼 오로 나눌게요. 이건 오로 나누게 되면 오. 그럼 이십오가 되겠죠? 이십이 남네요. 사. 오십사가 됩니다. 그럼 K제곱 더하기 이분의 K제곱이 돼서 이분의 삼 케이 제곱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씨디비, 씨디비의 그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물어봤잖아요. 근데 이게 삼분의 이 파이라는 거 알려줬으니까 사인 법칙을 써서 사인 삼분의 이 파이분의 비씨, 근데 비씨가 이 케이죠. 요게 어, 반지름 이알 요렇게 이제 쓸 수가 있겠죠. 요거 약분시키고요. 그럼 K 값을 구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부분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 여기 이 곱하면은 백팔이 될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삼 케이 제곱이 되고 요거 나누면은 삼십육이 되겠네요. 그럼 K는 얼마가 나오게 된다? 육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될 거고, 어, 그 다음에 문제에서는 여기 사인 삼분의 이 파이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분의 어, K가 육이 되겠죠. 그러면은 요거 계산하게 되면 루트 삼분의 십이가 나오게 돼요. 분자 분모에 루트 삼을 곱하게 되면 삼분의 십이 루트 삼이 돼서 약분하게 되면 사 루트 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에요.